먼저 그래프를 그려서 상황을 파악하고 필요하면 관계식을 만들어 문제를 풀어보자. 먼저 그래프를 그려서 상황을 파악하고 필요하면 관계식을 만들어 문제를 풀어보자. 먼저 그래프를.
십오 문제에서 중요한 표현이 있는데요. 뭐냐면요. 표시하세요. 저기 여기 동그라미 A에다 동그라미 치고요. 범위가 문자인 경우 연속에 관한 문제라고 하세요. 범위가 문자인 경우 연속에 관한 문제라고 하세요. 범위가 문자인 경우 연속에 관한 문제라고 하세요. 범위가 문자인 연속에 관한 문제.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A보다 작은 쪽은 에프엑스를 그리라고 하고요. G보다 큰 쪽, 아니 A보다 큰 쪽은 지엑스 그리라고 했거든. 그러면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둘 다 그려주고 연결 쓰는 거야, 얘들아. 연속에 관한 문제 얘들아. 에프엑스랑 뭐라고요? 지엑스를 둘 다 그려주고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둘 다 그려주고 교점을 기준으로 판단해 본다라고 하세요. 교점을 기준으로 판단해 본다. 교점을 기준으로 판단해 본다라고 하세요. 에프엑스랑 지엑스를 다 그린 다음에 교점을 기준으로 판단해 본다. 무슨 얘기 볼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내가 그릴게요. 여기가 y는 에프엑스예요. 이렇게 하나 그릴게요. y는 지엑스를 잘 보세요. 얘들아, 교점 어디야? 요점이랑 요점이랑 교점인 거 이해돼? 그럼 내가 A를 여기다 넣을게. 교점이 아닌데 넣을게. 얘들아, A보다 작은 쪽은 뭐 그리래? 에프엑스 얘들아, 그치? 요게 에프엑스거든, 얘들아. 그럼 작은 쪽만 그릴 거니까 우리가 여기다가 놓고서 이렇게 색칠해준 거 이해돼요? 그쵸? 큰 쪽은 뭐 그리래요? 그렇죠. 크거나 같으니까 여기 색칠해줄게요. 색칠해주고 이렇게 그리는 거 이해되나요? 이 파랑색 그래프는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그렇죠. 불연속이죠. 그쵸? 그러면 이렇게 그립니다. 또 여기다 지엑스 그릴게요. 똑같은 그래프입니다. 이번엔 내가 A를 여기다 놓을게요. 여기다 A를 해볼게요. 교점에다 A를 온 거야. 에프엑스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 이해돼요? 지엑스는 큰 쪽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 이해되나요? 그럼 결국 요 점에서 오가 돼요. 그렇죠. 연속이 되는 거예요. 연속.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이해되나요? 그래서 결국 뭐야? 이 문제에서 봐. 모든 실수에서 뭐가 되도록 하래? 연속이 뭐래? 되도록 하래 이제 얘들아, 그치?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실수 A의 개수입니다. 알겠나요? 그러면 그걸 뭐래? 이라고 했어요. 그럼 F 뭐야? G. F 함수 G 함수라는 뜻이야, 얘들아. 알겠지? 이해되나요? 결국 이 A의 개수는 뭐의 개수와 같아요? 그렇죠. 교점의 개수와 같겠죠. 왜냐면 A 위치가 여기 있어도 되고요. 여기 있어도 되고요. 여기 있어도 된다고 해요. 즉 이 점에 A가 오면 에이 일이라고 하고요. 여기를 에이 이라고 하고요. 에이 삼이라고 하면요. A 여기에도 뭐야? 연결돼야 돼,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이렇게 쭉까지, 그치 얘들아? 그치? 이해되네? 이렇게 알겠나요? 여기에 실수 A의 개수는 뭐라고 쓰면 돼요, 여러분? 뭐라고요? 두 함수의 뭐다? 교점의 뭐야? 개수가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확인한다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근데 무조건 연속이 되게 만들 필요는 없어요, 얘들아. 여기서 연속이 되는 점의 개수라고 냈기 때문에 이제 뭐야? 교점을 중심으로 하는데, 무조건 교점이 되는데, 교점 중심 생각을 하는데 꼭 교점일 필요 없는 문제도 있다. 그거는 이제 뭐야? 한 문제로 안 나오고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이런 문제로 나오겠지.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로 나오고. 여기까지 되나요? 그러면 기역 볼까요? 기역, 기역. 얘들아, 기역 문제 x제곱이랑 x는 교점이 몇 개니? 얘랑 얘랑 연립하면 교점 몇 개 나와? 두 개 나오잖아, 얘들아. 두 개 나오니까 답 이 맞죠? 그쵸? 얘들아, F랑 G 바뀐다고 교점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니까 니은도 맞겠죠? 그쵸? 디귿 볼까요? 디귿이 x 뭐예요? 제곱이래요. 이해되나요? 그럼 F와 G의 교점이죠. 그쵸? 얘는 뭐라고 거예요? 에이치에프 합성된 거지, 그치? 합성되면 어떻게 돼요? 에프엑스의 제곱이죠, 그쵸? 잘 보세요. H 합성 F가 되더라? 근데 H가 뭐야? X제곱이거든? 그럼 X제곱이죠, 얘들아, 그치? 교점이니까 는 뭐랑 같으면 돼? 지엑스의 뭐랑 같으면 돼요? 제곱이랑 같으면 돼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되나요? 요를 중심으로 하니까 어쨌든 요거의 교점 원래 어떻게 하는데 여러분들은 에프엑스는 뭐랑 같으면 돼요? 지엑스 또는 에프엑스는 뭐랑 같으면 돼요? 마이너스 지엑스. 근데 앞에 거는 뭐야? 앞에 거는 에프엑스랑 뭐랑 만나면 돼? 지엑스랑 만나면 돼. 그러면 이 교점의 개수가 서로 같을까 다를까? 얘는 또는이잖아, 얘들아. 그럼 이 그래프랑 얘랑 만나는 점이 있을 거고요. 얘랑 얘랑 만나는 점도 있을 거 아니야, 얘들아. 이해되니? 그럼 교점의 개수가 서로 같겠어, 다르겠어? 앞에 거는 앞에 거는 뭐만 있는 거라고? 요거만 있는 거라고, 얘들아. 요 함수의 교점을 구하는 거야. 교점의 개수고. 요 옆에 거는 뭐야? 요 함수의 교점 개수잖아, 얘들아. 그 교점의 개수가 같겠어, 다르겠어? 당연히 다르겠지. 알겠니? 근데 에이치엑스가 현재 에이치엑스가 제곱이니까 답이 다른 이거 아니죠, 그쵸? 세제곱이면 어떻게 될까요? 같겠죠, 그쵸? 에프엑스 세제곱이 지엑스 세제곱이랑 같다는 얘기는 뭐야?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서로 같은 거 하나밖에 없죠, 그쵸? 그 차이가 있어요. 여기까지 되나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할게요. 여기 요즘 수능에 아주 많이 나오고 모의고사에도 변형되는 게 많은 거야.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내가 지금 이 수업을 왜 하냐면요, 요 또는 때문에 그래요. 또는. 이 또는의 역할을 봅시다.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x, 에프엑스 플러스 x 마이너스 사라고. 요거 의미 뭘까요, 여러분? 얘 의미가 뭐예요? 에프엑스는 x 또는 에프엑스는 뭐예요? 마이너스 x 플러스 뭐가 돼요? 사가 돼요. 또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사가 돼요. 여기까지 되나요? 그러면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 뭐 나왔죠? 여기 숫자, 여기 뭐 나왔죠? 여기 또는이 나왔어. 그러면 에프엑스가 될 수 있는 그래프는 몇 개일까요, 여러분들? 얘 또는 얘죠, 그쵸? 그쵸? 에프엑스가 될 수 있는 그래프는 몇 개라고요? 수만 개, 무한대. 그래서 이 식의 시험에 자꾸 나오는 거야. 이 개념은 많이 바뀌지 않고 계속 반복될 거야. 여러 가지 유형을 다 설명해 줄 거야. 근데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또는은 뭐야, 얘들아? 둘 중에 하나를 뭐야? 선택할 수가 있다고, 얘들아. 근데 에프엑스는 뭐야? 함수지? 함수는 정의가 어떻게 돼? 그냥 함수야? 느낌이 함수야? 내가 했잖아, 지난 시간에. 함수는 정의가 뭐였어? 그래, x값이 하나면 y가 무조건 몇 개여야 돼? 한 개만 돼야 된다고, 얘들아. 한 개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요, 여기에 써줄게요.
F가 함수라는 표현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볼게요. 이 그래프가 되면 상관이 없지, 그치? 그쵸 얘들아? 여기까지 이, 여기 이쪽 그래프 쓰고요. 여기서 여기서 상관없잖아 얘들아. 왜? 이쪽 쓴다는 얘기는 결국 뭐야? 얘가 영이 될 거고요, 그쵸? 이쪽 쓴다는 얘기는 얘가 영이 되는 거니까 어차피 곱해서 영 되는 건 맞아 안 맞아? 맞겠죠. 그럼 이거에서 시험 문제 어떻게 하면 함수로 나오냐? 그러면 수백 개야. 함수 나오면. 왜 수백 개냐면요, 너네가 선택할 수 있지? 여기까지 얘 갖다 쓰고 여기는 얘 갖다 쓰고요, 여기는 얘 갖다 쓰고요, 여기는 얘 갖다 쓸 수 있잖아 얘들아. 즉 범위에 잘라서 둘 동시에 교차하게 쓸 수 있어 없어? 얘들아 여, 여기, 여기도 쓰면 저기 쓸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왜? 함수는 뭐야? 하나의 y값이 하나여야 되거든. 그러니까 위 아래 중에 선택을 할 수 있지만 둘을 동시에 쓸 수는 없다고 얘들아. 그러니까 함수란 용어가 쉬워 보이지만 심화에서는 엄청 어렵게 쓰인다고. 왜? 몰라본다니까? 당연한 거였거든 여러분한테는. 그러니까 정의를 정확히 외워야 돼 여러분들 하는 것도 다. 극한, 연속, 사이값 정리, 좀 이따 최소 정리부터 해서 막 하거든? 그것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 그래야 그걸 갖다 쓸 거 아니야. 알겠니? 여기까지도? 그럼 함수라고 하면 무수히 많겠죠, 그쵸? 그럼 만약에 연속 함수 나오면 몇 개예요? 연속 함수 나오면 몇 개인가요? 연속 함수 몇 개 있어요? 그렇지, 네 개가 있지. 왜 네 개인가요? 아까 연속이라고 나오면 내가 뭐라, 뭐라 썼어? 교점을 기준으로 판단할지 얘들아, 그치? 그거야 얘들아 문장은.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 지금 우리가 그 하는 거 애들이 미적분 그 배우고 갔는데 걔네가 풀이가 많지 않아 얘들아. 몇, 한 열 개의 개념을 갖고 계속 다 갖다 쓰는 거야. 계속 반복, 계속 반복했습니다. 그 너네도 마찬가지일 거야. 그렇게 하면 된다. 나오는 거야 얘들아. 여기 자를게요. 또는의 개념에 대해 알겠니? 그리고 A로 잡으면요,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죠? 여기도 뭐야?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가. 여기까지 되나요? 이거 여기까지 되나요? 그러면 결국 연속함수는 네 개밖에 없고요. 근데 문제에서 만약에 다항함수라 나오면 어떻게 돼? 그래서 두 개밖에 없는 거야. 얘 아니면 얘밖에 아닌 거예요. 이 V 그래프는 다항함수가 아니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어떻게 내느냐에 따라서 그래프가 되게 다양하게 나올 수 있다. 알겠나요? 지금 내가 이제 비교할게요. 여기다. 우리가 비교할 거는 함수로 나온다, 다항함수로 나온다, 마지막 뭐예요? 그렇지, 연속 함수로 나온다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얘들아 수투잖니? 요거로 나오겠지 거의 다. 왜? 요거로 내면 아무 생각 없는 애도 풀 거고요. 요거로 냈을 때는 뭐야? 요거 하면 틀리게 되겠지. 그러면 얘랑 비교합시다. 비교. 이번엔 식을 볼게요. 마이너스 x, y 플러스 x 마이너스 사는 영과 이 두 놈을 비교해 봅시다. 차이점 뭘까요? 에프엑스가 y야? 이놈과 이놈 차이점 뭘까요? 차이점 없어 보여? 그래, 없어 보여도 돼. 그래, 우리가 지금부터 뭐야? 다 함수나 그래프를 정립하고 있는 거니까. 어, 얘는요, 둘 다 얘기하는 거야. 왜? 얘는 그래프야. 함수가 아니라 그래프. 그래프 함수의 차이점 몰라? 얘 원의 방정식이라고 배웠니? 그 뒤에 원의 이름 뭐야 뒤가?
방정식. 얘는 직선의 뭐야? 방정식. 얘는 일 차 함수. 알겠니? 또는 뭐야 얘들아? 합집합이지, 그치? 그러니까 이놈은 뭐야 얘들아? 실제 그래프가 여기에 있는 모든 점과 여기에 있는 모든 점이 다 된다. y로 돼 있잖아. y로. 에프엑스로 돼 있으면 f는 뭐야? 함수를 뭐야? 미리 정의를 내린 거고요. y로 하면 얘들아 봐봐. 또는 의미 뭐였어? <clears throat> 둘 중에 하나 만족해도 되지만 둘 다 만족할 수도 있잖아 얘들아, 그치? 그러니까 점 아무거나 다 될 수가 있고 y로 돼 있으니까. 근데 함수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없어. 왜? 정의상. 그러니까 하나면 y도 하나니까. 여기까지 되나요? 이해되나요? 내가 이 수업을 갑자기 왜 했냐? 이거를 보면서 한 거예요. 이거를. 얘들아, 지금 에프엑스 제곱은 이걸 했죠, 그쵸? 이해되나요? 그러면 내가 요거의 의미에 의해서 여러분들 실제 내가 지엑스 그래프를 지엑스 그래프를 그릴게요. 지엑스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요렇게 그릴게요. 얘는 y는 x예요. 근데 문제에서 어떻게 됐어요? 에프엑스라는 놈이 지엑스가 될 수 있거나 또는 뭐가 될 수도 있대? 마이너스 지엑스 될 수 있대, 그치? 이거 시험 진짜 많이 나와. 니네 이번에 중간에 나올 수도 있어. 그럼 마이너스 지엑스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지엑스는 뭐야, 얘들아? 그치, x 대칭 이렇게 그리면 돼, 대칭. y는 마이너스 지엑스를 뭔가 느낌이 오지, 여러분들? 그럼 에프엑스가 될 수 있는 그래프는 몇 개가 있는 거예요? 에프엑스가 되면 몇 개가 있다고요? 응? 저 다시 열? 열여섯 개? 그쵸? 뭐일 때? 연속 함수일 때는 열여섯 개. 알겠나요? 그냥 함수일 때는 무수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냥 함수로 시험을 낼 수가 없겠죠? 왜? 너무 많으니까. 그럼 제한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얘들아. 써있어 문제죠. 연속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지엑스는 이거일 때 x제곱은 지엑스제곱을 만족한다 돼 있단 말이야, 얘들아. 시험 이렇게 나와, 얘들아. 근데 이거의 짝꿍 표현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이 짝꿍 표현이 절대값 f x는 절대값 뭐 된다? 지엑스다. 이 짝꿍 표현이 있어요. 근데 실제 여러분들 이 표현에 대해서 우리가 배운 적이 있었어. 기억은 안 날지 몰라도요. 수열할 때 이 문제를 상관 수열할 때는 뭐 배웠냐면요. 에이엔 제곱이 사라고 할게요. 그럼 에이엔은 뭐예요? 이 또는 뭐예요? 마이너스 이라고 해요. 근데 수열도 뭐야? 정의역이 자연수인 뭐인 놈이야? 함수인 놈이야, 얘들아. 그럼 이제 확인이 됐지, 그치? 일 항이 뭐야? 이고, 이 항도 이고, 삼 항도 이고 이런 소리가 아니라 일 항, 이 항, 삼 항, 사 항, 오 항을 하는데 어떤 게 이가 될지 어떤 게 마이너스가 될지 현재는 뭐야 우리가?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 중에 뭐야? 선택을 할 수 있다고 얘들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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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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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될 수도 있고요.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될 수도 있고요. 알겠니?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나중에 다, 다 이가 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또는의 의미를 얘기하는 거야, 내 말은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이 또는의 의미가 합집합인 건 알겠나요? 적어도 한쪽은 성립하는 걸 또는이라고 한단 말이야, 얘들아. 그 용어를 얘기하는 거야, 얘들아. 합집합이 돼. 그러니까 이거 나올 때 이렇게 표현하고 또는, 그러니까 중요한 거야. 그리고는 뭐예요? 교집합. 뭐 하면 돼, 우리가? 교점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때. 그래서 이게 표현이 되게 중요해요. 콤마 찍혀 있느냐? 콤마는 그리고, 그리고를 대표해요. 알겠나요? 근데 우리는 보통 여기다 보면 콤마 찍지, 그치? 그래서 잘못된 표현이 어떤 걸 원래는 또는을 썼어야 돼, 이거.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만족한다는 거에 의미 이해되나요? 이것도 이해 되나요? 우리가 선택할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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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할 수도 있고요. 그쵸?
요거까지 선택한 다음에 요거 따라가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그쵸? 그건 문제에서 원하는 대로 하는 거예요. 문제에서 원하는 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함수 선택하느냐가 그 문제의 출제 의도가 되는 거고요. 마찬가지 수능에 이게 두 문제.